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박쥐입니다. 아도르 따라가다 찢어지겠습니다. 찢어져서 졌습니다. 저 지금. 찢어졌어요. 지금 큰일 났어요. 진짜. 오늘 이거 안 나오면 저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진짜 형들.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저. 깡욕할 수도 있어요. 오, 신화 성공했대. 와, 씨. 내 다음에 나온 거는 축하드릴 일인데 내가 안 나올 거 아니야. 차오지 사오빙 못 들어가게 막는다고? 와, 이거 안 되죠. 즉시 출동합니다. 저 새끼 나, 야, 야, 너 뭐야 방금 새끼야. 너 새끼야. 나 봤잖아. 너 일로 와, 이 새끼야. 그렇지 새끼야. 그렇지, 그게 맞지. 일로 와봐라. 일로 와봐라. 일로 와봐라. 나이스. 이겼어요. 보스 쳐놓고 일단 결제할게요. 아, 진짜 나 오늘 무과금 나오면 진짜 나, 아, 한번 볼까? 이거를 써보고 결정해야겠다. 생각해보니까. 갑니다. 삼, 이, 일. 신화 등급 재합성입니다. 신화. 아씨. 난 신화 왜 이렇게 안 주냐? 신화 만져보자, 아스달에서. 야, 확정해, 확정해. 보유 중이거든? 어. 보유 확정하고 두 개잖아. 정령 가볼게요. 정령 신화를 한번 더 도전해볼게요. 전설 두 개 나와야 돼요. 쉽진 않습니다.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주냐, 이거. 용도 안 주는데, 이거. 어? 어? 이거 뭐야, 왜 이래, 이거. 이제 하나 주냐. 아, 에라이, 씨. 완전 깡뽑 좀 해야겠다, 이거.
그 이후에 다시 뽑기를 했었는데
야, 영웅이라도 좀 빵빵 나와라, 진짜.
영웅 한 개도 안 나왔다.
마음이 좀 아프네요. 어, 합성이 많이 되긴 하네. 세 개, 세 개라. 합성은 잘 되네. 세 개. 나쁘지 않아요, 지금. 오, 잘하면 느낌 있어요, 이거, 오늘. 어거지로 신화 가나요? 하나, 둘, 둘, 셋, 넷, 아홉, 열. 일단 삼트 되죠? 일단 가볼게요. 아, 씨. 오늘 두 장이 나오나, 이게? 말이 안 되잖아. 그건 그렇지, 씨.
음! 오, 하나 썼다. 오, 중복, 중복, 중복. 이러면 몰라요. 형들 몰라요, 진짜 이거. 어, 몰라요. 잠깐만. 어거지 가나, 어거지? 어거지 가나? 떴다! 안 떴네, 씨. 아. 박쥐 새끼 나왔고요. 아직 몰라요, 형들. 한 번 더 가능해요. 안 되면 깡뽑 달려야 돼. 어쩔 수 없다. 오, 오, 야, 뭐야. 아씨, 근데 이거 없는 새끼네, 이거. 아, 와, 그냥 더 해야 돼요. 여섯 번 정도 더 할게요. 여섯 번 하면 육십만 원인데, 형님들. 내 마일리지가 삼십사만이니까 사만을 더 채우려면 이만 다이아 써야 되니까 그러면 만 팔천 다이아 남을 때까지 하면 돼요. 팔천 다이아. 됐다! 모모왕 새끼 딱 봐도 중복이죠, 이거. 됐다. 하, 총 신화 이트 한다. 신화 이트다. 총 삼 트 한 거죠, 이때까지. 가자. 딱! 제발! 제발, 씨! 아유, 제발! 아이, 아이, 이 새끼들 안 해, 씨, 그냥. 아, 씨. 되겠지? 이거 칠십오 퍼센트 되겠지. 이건 뭘 죽었냐.